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하늘에서 이루어질 이제 완성이 무엇인지를 이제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실 완성은 그 이마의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받은 자들, 쓰여진 자들이 어떻게 마지막 때 구원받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들은 표를 갖고 멸망받는 자들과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오늘 말씀 7절까지 보면 구원받은 자들의 찬양이 나오고 또 8절 이후에 보면 이제 바벨론으로 이야기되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멸망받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을 받는 자들은 세상의 짐승의 권세를 가지고 그들에게 경배할 때 세상에서는 당장은 좋은 것을 얻는 것 같고 세상에서의 기쁨을 얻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마지막 때 그 심판 앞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구원받은 자들은 세상에 있는 동안 하나님이 이루실 마지막 때 그 완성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때로는 고난도 받고 괴로워하고 죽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복을 얻는 자들입니다. 그때에는 구원받은 자들이 오늘 새 노래로 부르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14장 오늘 3절 보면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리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렇게 찬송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들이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이고 또 속량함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들에게는 거짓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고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이렇게 대비됩니다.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던 자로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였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극명하게 구원받은 자와 이제 멸망받는 자로 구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도 마태복음 13장 24절 이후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그래서 마지막 때가 되면 가라지는 불태워버리고 곡식은 이제 곳간에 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때 가라지와 곡식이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때 추수꾼들은 이제 맡은 일을 하면서 가라지는 불사르고 곡식은 이제 곳간에 넣는데, 이와 같은 구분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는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이제 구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양은 오른편에 두고 염소는 이제 왼편에 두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35절 이후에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으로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같이 하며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래서 마지막 때 복을 받는 사람이 진짜 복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때 오른편에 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왼편에 놓이는 자들은 영원한 형벌을 이제 받게 됩니다. 그럼 시편 1편에서 시편 기자는 의인들의 모임과 악인들의 모임으로 이제 구분을 하죠. 그래서 시편 1편 4절에서 6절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가면 극명하게 구원받는 자의 자리와 심판받는 자의 자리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과연 나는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구원받은 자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상 주시는 자리에 잘 서 있는가 하는 거죠. 여러분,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뭐 자리를 만들어낸다, 자기 유익을 위하여 욕심을 부린다, 그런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성도의 자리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영적 순결을 지키며 나아가는 그 자리로 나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리에 선 사람이 결국에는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때 복 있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마지막 때 완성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인내로서 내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자리가 있고 인내로서 지켜야 할 자리가 있는 거죠. 인내로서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설령 세상에서 살아갈 때 때로는 고난과 고초와 역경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설령 죽는다 할지라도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오늘 복이 있다 그랬거든요. 오늘 14장 13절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4장 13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많은 경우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현재의 삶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죠. 물론 현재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있는 겁니다. 현재가 있기 때문에 과거도 있는 것이고 지금이 있기 때문에 사실 내일이라는 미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현재는 이제 미래의 과거가 이제 되겠죠. 그러므로 현재는 과거와 미래 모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과거는 이제 돌이킬 수 없고 현재의 삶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와 비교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는 제한된 시간, 제한된 공간에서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현재의 모든 것을 다 뛰어넘는 그런 순간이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현재의 삶을 생각하는 것을 넘어 장차 올 미래의 삶을 준비하고 소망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을 주신 이유는 준비하게 하시는 거죠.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두 가지를 잘 해야 되는데, 먼저는 미래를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그 소망을 가지는 거죠. 또 하나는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를 인내하는 겁니다. 때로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말씀으로 살아갈 때 역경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겠지만 오늘 인내함으로 결실하는 하나님께서 장차 주실 하나님의 나라에서 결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살아가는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오늘 인내함으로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결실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구분하실 때 그때 하나님의 오른편에 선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새 노래로 주님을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의 자리에 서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구할 때, 부르짖을 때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채우시고 충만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